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신해년에 신축월, 신해일, 신묘시에 태어난 건명 여성사주입니다. 목이 하나, 화가 없습니다. 토가 하나, 금이 4개, 수가 2개, 합이 8자 됐어요. 신금으로 태어났는데 축월에 묘시에 태어나서 많이 춥습니다. 축월에 묘시는 많이 춘 겁니다. 상당히 이 사람은 인상도 차갑습니다. 첫 인상이. 추위를 많이 탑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해로를 못하는 사주예요. 여기서 화라는 글자가 유일하게 없습니다. 화라는 글자가 여기서는 배우자인데 배우자가 있다가 없어진 겁니다. 그리고 이혼해서 지금 자식하고 사는데 이 사람이 이제 을미년 12년도에 15년도에 을미년에 충미충이 하니까 이혼했다. 그리고 이제 금년에 무술년에는 문서 만지는 해다. 근데 부동산 해가지고 어떤 사업을 조그마한 거 이제 한답니다. 노래방을. 그래서 이제 문서가 움직였죠. 그래서 이제 문서에 있는데 앞으로 운이 내년에 기해년이 올해보다는 더 낫습니다. 그래서 몇 년은 대체로 무난히 가는데 크게 보면 지금 35살 때부터 운이 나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거 사오미 나쁘게 흘러가고 있어서 여기도 남편인데 축어 원진이 걸려서 남편하고 미워진다. 예. 이제 여기 신해 일주는 해로하기 어렵다는데 신해 또 연주에도 있어요. 예, 모든 게 금으로 똑같이 나란히 있습니다. 예, 이것도 대단히 나쁜데 이것 또한 해로 못한다는 것이고, 그래서 35살 대운이 10년짜리 운이 많이 나빴죠. 을신 그걸 하고 사해충이 돼서. 근데 그때 이혼할 뻔했는데 이혼 안 하고 15년대 을미년 했습니다. 네, 정미라고 또 옵니다. 이제 55살부터 정미라고 남편 새로운 남자가 들어오는데 이것도 들어와도 깨지기 때문에 해로하기 어렵다. 근데 이 사람이, 이 여자가 좀 특이하게 남자 아들 2명을 같이 살고 있는데 새로운 남자 만나서 팔자를 고치고 싶다. 참 타이틀도 대단하고 욕심도 대단하죠. 그게 팔자 고치는 남자가 어디가 있습니까? 이 사람 말하는 것이 참 가관이 아니죠.
그래서 사회활동은 많이 한다. 이 사람이 역마살이 사회활동 많이 한다. 그리고 성격이 보통 성격이 아닙니다. 너무나 강해서 엔간한 남자들한테 안 집니다. 금이 저렇게 4개씩 깔린 건 자기 주장이 강해요. 그리고 이제 또 남편이 있어도 자기 여자 형제간들 조심해야 됩니다. 나 같은 여자가 똑같으니까 남편이 범을 하는 거예요. 그 옛날부터 처제들 많이 건든다고 하는 건데, 그런 점도 문제점이 있고, 남편이 배우자가 없다 보니까 배우자가 없어진 거예요. 근데 배우자가 지금 운이 집중적으로 들어와요. 병오대운이 45살 때부터 병오대운이라는 것이 전부 남자 남자입니다. 원래 35살 때부터 30년 동안 지금 남자가 계속 들어옵니다. 근데 운이 별로 안 좋게 가니까 남자가 쉽게 풀리지 않는다. 이 사람은 이 사주도 일반적으로 좀 둘로 나뉠 것 같아요. 목화가 들어와야 운이 좋다. 근데 일부에서는 종격으로 봐서 저도 종격으로 봅니다. 토금수 운이 들어와야 좋다 그렇게 봅니다. 근데 일부에서는 목화운이 들어와야 좋다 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금 목화운 30년 사는 동안에 많이 나쁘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요 몇 년도 계속 나쁘게 흘러가는 거예요. 병신, 정유, 무술 다 나쁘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런 거 보면은 이건 사오미로 가면 안 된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이 사주도 정말로 특이한 사주인데 남편 만나서 새로운 남자 만나서 팔자를 고치겠다 그러니 자기도 잘난 사람도 못 되면서 누가 이게 팔자를 고치게 놔두겠습니까? 그렇게 좋은 남자가 있으면 다 남들이 먼저 가져가죠. 예. 나한테 오들 않죠. 예. 남자도 없는 팔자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그 좋은 남자가 나한테 생길 리가 있나요? 예. 상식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지. 예. 그리고 남자 아들 둘씩 있는데 조건도 별로 안 좋고, 내가 또 돈이라도 많으면 또 몰라도 그런 것도 아니고, 예, 문제가 많은 사주인데 자기 생각이 문제가 많은 사주입니다. 사주도 문제가 많고 자기 생각이 또 문제가 많은 여자예요. 앞으로 좀 쉽지가 않다. 예, 앞으로 쉽지가 않아요. 45 대운도 만만치 않은데 55세 대운도 정미대운도 만만치 않은 오늘 살아가야 됩니다. 이만입니다.